자, 사백팔십오 번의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함수 요놈의 그래프가 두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합니다. 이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죠. 자, 그러면 y는 x 플러스 이분의 삼으로 묶어서 x 플러스 이, 삼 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뒤에 마이너스 사 필요합니다. 그래서 요런 꼴을 찾아줄 수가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우리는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이, y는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이때 점근선의 교점인 마이너스 이, 삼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얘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여기까지 됩니까? 그러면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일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또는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요. 얘를 정리해주면 y는 x 플러스 오, 얘를 정리해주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찾아줄 수가 있었겠죠. 그래서 우리는 아, 얘가 a, 얘가 b구나. 둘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육이 나와주겠네요. 아니면 아까 내가 마이너스 이, 삼까지 찾았잖아요. 결국 요 점이 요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고 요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해야 되죠. 그래서 대입해서 여-, 문제를 풀어주셔도 됩니다. 맞아요. 대입하면 y는 삼, x는 마이너스 이, a가 되고 a는 오. 또다시 대입을 해주면 삼은 이 플러스 b, b는 일 이렇게 해주셔도 됐겠죠. 됐나요?